자, 2024년 자, 5월 학평 확률과 통계 30번이고요. 한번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원판이 있는데, 자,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그려져 있고, 자, 그리고 원의 둘레를 6등분하는 6개의 점과 원의 중심이 표시되어 있다. 딱 봤을 때 원순열 생각이 나죠. 자, 1부터 7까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3은 이미 이제 깃발을 꽂아놨대요. 자, 깃발 꽂아놨고, 그 다음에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을 같은 것으로 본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 있는 요 얘기 보자마자, 아, 이 원순열 적용이 되는구나 생각을 해야겠죠. 그죠? 자, 이게 이제 3이 꽂혀 있다는 것 때문에 이게 막 순열 같은 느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3은 여기 꽂힌 채로 뱅글뱅글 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3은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되고, 여기 와도 되니까 그냥 뭐 상관이 없어요. 그냥 원순열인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3은 단 여기에 올 수는 없다. 그걸 의미를 한 거거든요. 문제에서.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3개 더했을 때, 이런 식으로 3개 더했을 때, 그러니까 피자 한 조각을 우리가 다 더했을 때 얘네들의 합이 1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얘네들의 숫자 구성을 봐야 될 텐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해봤으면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뭐냐면, 아, 가운데 있는 숫자가 계속해서 겹치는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가운데 겹치는 숫자는 당연히 가장 낮은 숫자부터 시작을 했겠죠. 이해가 되시죠? 자, 왜냐하면 12라고 하는 건 7이랑 6이랑만 만나도 벌써 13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간 뭐랄까 민감한 숫자라고 볼 수 있겠고, 마치 건드리면 터지는 폭탄처럼 조금만 빌드업을 하게 되면 터져버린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가운데다 1을 박아놓고 이제 가장 큰 숫자인 7과 그 다음에 그 동료인 6이나 5 같은 애들이 어디에 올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7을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이 중요하겠죠. 자, 그럼 가운데 1이 있으니까 어떤 피자를 고르든 일단은 무조건 1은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우리가 12 이하이려면 7과 같이 붙어있는 애는 11 이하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11이 되려면 일단은 4까지만 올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7의 동료로 올 수 있는 애는 2랑 3이랑 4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 그럼 7의 왼쪽과 오른쪽에 우리가 2나 혹은 3이나 혹은 4가 들어온다고 치면 3개 중에 몇 개를 고르는 선택이라고 하면 2개를 고르는 선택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2랑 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왔다고 보고 얘네들을 이제 하나의 이제 묶음으로 띠를 띄워서 이렇게 묶자는 겁니다. 자, 그럼 한 덩어리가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 친구들은 누구겠어요? 일단은 뭐 예를 들어 2랑 4를 뽑혔다. 그 다음에 7이 있다. 3과 5와 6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네. 그러니까 1은 이미 썼고 지금 방금 요 2, 3, 4 중에 두 개를 쓰고 그러면 우리가 1 빼고 2, 7, 4 이런 식으로 묶음이 묶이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고 3 있고, 그 다음에 5 있고, 그 다음에 6 있고, 약간 이런 식이죠. 자, 그러면 덩어리로 치면 이쪽 바깥쪽 라인 있죠. 요 바깥쪽 라인에는 3이랑 5랑 6이랑 그 다음에 2, 7, 4 묶음에 요 한 덩어리가 이렇게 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얘네들을 우리가 4개를 원순열로 돌린다고 치면 4 factorial이라고 할 수 있겠고 나누기 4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돌린 다음에 그럼 2, 7, 4가 어떤 포지션에 위치를 할 텐데 그 상황에서 2와 4는 자리를 뭐 해도 된다? 바꿔도 되니까 곱하기 얼마? 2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먼저 7 주변에 들어갈 친구 32로 고른 다음에, 맞죠? 그 다음에 4분의 4팩이니까 3팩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7 주변에 두 친구의 자리 바꾸는 거 이렇게 하게 되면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3팩 6이니까 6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얼마다? 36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운데 1 오는 경우 우리가 했으니까 두 번째는 가운데가 뭐가 오는 경우? 2가 오는 경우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가운데 2가 오니까 자, 이제 2를 빼놓고 한번 나머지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2가 왔으니까 여기서 7 주변에 올 수 있는 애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어떤 피자를 고르든 일단 2를 빼먹고 시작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10까지만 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7 주변에는 1 오는 거 괜찮고 3 오는 거 괜찮죠. 2는 이미 가운데 써먹었으니까 올 수가 없고 4가 오는 순간 끝장입니다. 그쵸? 그럼 7 주변에 올 수 있는 건 1이나 3이니까 그러면 요 자리랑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것은 1, 3 두 가지 중에 두 가지를 고르는 거니까 2C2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서 1이랑 3이 어떻게 왔을 때 이제 나머지 친구들을 보게 되면요. 자, 1이랑 3은 이제 썼으니까 나머지 지금 7도 있으니까 4, 5, 6 해가지고 아까처럼 4팩으로 돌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왜냐면 우리가 가운데가 이미 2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5랑 6이 이렇게 양옆으로 와버리면 얘는 12가 넘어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가운데가 2라는 것을 감안을 했을 때 4, 5, 6은 가운데가 얼마가 와야 되고 4가 와야 되고 5랑 6은 서로 이웃하면 안 된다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요렇게 묶어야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크게 몇 덩어리가 있고 두 덩어리가 있으니까 우리가 2팩 나누기 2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여기에 1과 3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2팩, 그 다음에 5와 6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2팩 이렇게 돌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것은 뭐 6이나 5가 3이나 1과 이렇게 마주했을 때 괜찮냐 했을 때 전혀 상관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게 경우의 수가 되겠고, 그러면 이건 1, 이것도 1이니까 사실은 2 곱하기 2 적 얼마가 된다? 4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36가지, 그 다음에 여기서 4가지가 있으니까 요 문제의 정답은 얼마다? 40가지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